도담 시니어 건강 힐링 TV. 60대 이후 병보다 더 무서운 진짜 적은 이것입니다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하려고 합니다. 60대가 되면요, 사람들이 제일 먼저 무서워하는 게 병원이잖아요. 근데요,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병보다 더 무서운 게 따로 있다는 겁니다. 이건요, 약으로도 안 되고, 수술로도 안 되고, 어떤 의사도 쉽게 고쳐주지 못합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남은 인생을 지켜줄 진짜 중요한 무기 하나 알려드릴게요.
우리 평생 어떻게 살아왔습니까? 열심히 일하고, 가족 챙기고, 참고, 버티고, 그러다 어느 날부터요, 전화가 좀 줄고, 약속이 줄고, 집이 조용해집니다. 몸은 아직 괜찮은데 마음이 먼저 늙어가는 느낌. 한 번쯤 다들 겪어보셨을 겁니다. 이때부터 사람은요, 병이랑 싸우는 게 아니라 혼자 되는 거랑 싸우기 시작합니다. 60대 이후 병보다 더 무서운 진짜 적은요, 바로 고립입니다.
사람이 사람하고 끊어지는 순간 신기하게도 몸도 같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. 연구에서도 그런 말이 나옵니다. 외로운 사람이요, 흡연하는 사람보다 비만인 사람보다 사망 위험이 더 높다는 결과까지 있습니다. 근데 이게요, 통계 이야기 같죠? 사실은 우리 주변에서 매일 보는 현실입니다. 제가 아는 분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.
70이 넘도록요, 큰 병 하나 없이 정말 건강하게 사셨던 분입니다. 근데 어느 날 아내가 먼저 떠나고 자식들은 바쁘고 하루 종일 TV만 보시게 됐습니다. 1년쯤 지나니까요, 몸이 먼저가 아니라 말수가 먼저 줄더라고요. 그 다음이 식사 줄고 외출 줄고 병원 가고 약 늘고, 이 순서였습니다. 병이 원인이 아니었습니다. 혼자가 원인이었습니다. 근데요, 다행인 게 뭔지 아십니까? 이 적은요, 돈으로 이기는 것도 아니고 약으로 이기는 것도 아니고 병원으로 이기는 것도 아닙니다. 사람으로 이깁니다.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.
하루에 전화 한 통, 일주일에 약속 한 번, 같은 영상 보면서 이거 봤어? 하고 이야기 나눌 사람 하나. 이게요, 진짜 최고의 면역력입니다. 오늘 이 영상 보시고요, 딱 한 가지만 해보세요. 지금 딱 이름이 떠오르는 사람 있죠?
그분한테 이 문장 하나만 보내세요. 잘 지내시죠? 갑자기 생각났습니다. 이 한마디가요, 그 사람 인생도 어쩌면 여러분 인생도 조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도시니어 건강힐링TV는 돈 안 들이고 약 줄이고 삶을 오래 쓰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